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오늘도 어림없이 전국 최저가 도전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 보시면 여기 중간에 꼭 확인하세요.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는다 라고 제가 정확하게 명시해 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세일카를 가끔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의심하지 마시고 믿고 차량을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시작하기도 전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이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 보시면 2,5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세일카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께는 제가 특별히 2,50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최저가입니다. 눈물의 재고 할인. 아, 이렇게 좋은데 이 차량이 왜 안 나가는지 나 도통 이해가 안 가네 진짜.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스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프 레니게이드 2.4 가솔린 리미티드 차량입니다. 여기 우리 저희 직원들이 써놨죠? 스치면 계약, 차량 상태 완벽, 완전 무사고, 외관 A급, 뭐 이런 식으로 이 차량에 대한 장점을 써놨습니다. 여기서 더 추가되는 장점은 1인 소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0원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1인 신조, 보험 이력 0원. 자, 연식 보시면 2021년 5월 31일로 되어 있고요. 키로수 8,000km 달리고 있고요. 자, 이 차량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체크되어 있는 부분, 즉 X자 있는 부분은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즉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밑에 가장 중요한 누유 부분, 뭐 all 양호라고 되어 있죠. 다 보시면 all 양호입니다. 미세 누유나 누유 쪽에 체크되어 있는 부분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실내 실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전면부 보시면, 자, 외관 상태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뭐 보시다시피 짙은 쥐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면부 보셔도 나무랄 데가 없네요. 자, 측면 쪽 보셔도 뭐 장기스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완벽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차량은 AS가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행여라도 망가졌을 때 저한테 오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지프 본사로 가셔서 AS 다 받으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서 보셔도 가죽 시트 상에 뭐 퍼펙트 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2열 시트 조수석 쪽에도 뭐 가죽 시트 상태 퍼펙트 하고요. 자, 운전석 뭐 스티어링 휠 핸들 쪽도 뭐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자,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고요.
트렁크 쪽 아주 깔끔합니다. 신차답게. 여기 보시면 뭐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뭐 엔진룸 상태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제가 입이 아파요. 이 차량은 그냥 완벽 그 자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셔도 타이어 트레드 상태 90% 이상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은 그냥 중고차가 아니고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제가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전국 최저가다. 저는 계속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아, 네가 뭔 근거로 자꾸 전국 최저가라고 하냐, 이런 분들 때문에 제가 왜 최저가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되어 있는 지역을 전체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수입차 레니게이드 2.4 가솔린 리미티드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연식은 2021년식입니다. 자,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시면 저희 차량이 세 번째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자, 첫 번째 차량을 일단 소개시켜 드리면 첫 번째 차량 똑같습니다. 뭐 스펙도 똑같고 다 똑같은데 저희보다 뒤처지는 이유가 뭐냐? 키로수. 야, 25,000 8,000km를 달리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차량 색상이 빨간색입니다. 많이 선호들을 하진 않아요. 지프 차량은 주로 검정색이나 G색 이런 계열로 많이 선호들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 이 차량 또한 뭐 색상도 마찬가지고 키로수가 전반적으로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19,000km 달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 차량이 저희 차량입니다. 짙은 G색 차량이고 키로수가 10,000km도 안 돼요. 8,000km 밖에 되어 있지 않는 완벽 그 자체, 신차 그 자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전국 최저가라고 제가 설명을 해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못 믿겠다 하시면 저도 답이 없네. 이거 뭐라고 설명해 드려야 되지? <laughs> 자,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지프 레니게이드 2.4 리미티드 2021년식이고요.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2,590만원의 현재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유튜브 채널을 보시고 오신 분께는 제가 특별히 전국 최저가임에도 불구하고 90만원 감가된 2,500만원에 특별히 모시겠습니다. 이 절호의 찬스 놓치지 마시고 빨리 지프 레니게이드의 차주가 될 수 있도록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